내 나이 예순일곱 흙냄새 밴 내 손으로 새벽을 열고 아직 어슴푸레한 기운이 가시지 않은 부엌에서 남편의 밥상을 차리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던 내가 아들 내외의 거듭된 성화에 못 이겨 이 서울의 빽빽한 아파트촌에 짐을 푼 지 꼭 일 년이 되어가는 가을이었다. 아들 현우 녀석은 제 딴에는 효도랍시고 말했다. 어머니, 이제 험한 밭일 그만하시고 저희랑 같이 살아요. 손주 민준이 커가는 것도 매일 보시고 이제 좀 편히 지내셔야죠. 그 옆에서 화사한 원피스를 입은 며느리 수진이는 박자를 맞추듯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어머님, 제가 정말 잘 모실게요. 민준이도 할머니랑 같이 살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 말들이 꿀처럼 달콤해서 나는 한평생 내 젊음을 갈아 넣은 땅과 희로애락을 함께한 정든 이웃들을 등지고 기꺼이 이 낯선 도시의 번듯한 새장 같은 집으로 날아들었다. 평생을 땅만 파고 살던 늙은 새가 이제라도 호강 한번 해보는구나. 그것이 내 마지막 남은 삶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다. 시골집을 정리하던 날, 낡은 장롱이며 손때 묻은 호미 자루를 버려두고 올 때만 해도 나는 아쉬움보다는 기대가 더 컸다. 자식 곁에서 피부치인 손주를 매일같이 들여다보며 사는 삶. 그것이 세상 모든 어미들이 꿈꾸는 노년이 아니겠는가. 하지만 새장 속의 삶은 내가 상상했던 것과는 사뭇 달랐다. 처음 한두 달은 좋았다. 아침마다 아들 녀석 넥타이를 메어주고 며느리가 차려주는 브런치라는 것을 어색하게 맛보기도 했다. 무엇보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손주 민준이를 온종일 끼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나는 이 집의 어른이 아니라 그저 그림자처럼 존재하는 어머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다. 모든 것이 어긋나기 시작한 결정적인 사건은 아주 사소한, 내게는 추억이고 사랑이었으나 며느리에게는 불결함이고 무지였던 설탕 조각처럼 작고 달콤한 것에서부터였다. 그날 오후 나는 거실에서 알록달록한 블록을 쌓고 노는 다섯 살 민준이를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었다. 조막만 한 손으로 제 키보다 높은 탑을 쌓으려 애쓰는 모습이 어찌나 사랑스러운지. 문득 내 어린 시절 배고픔이 일상이던 그 시절의 어머니가 부엌 아궁이 앞에서 낡은 국자 바닥에 새까맣게 눌어붙도록 만들어주시던 달고나 생각이 났다. 그 시절 그 작고 달콤한 설탕 과자 하나가 세상의 모든 시름을 잊게 할 만큼 큰 기쁨이었다.
나는 민준이에게도 그 까마득한 시절의 달콤한 추억을 선물해주고 싶었다. 할미의 사랑이 이런 것이라고 맛으로 기억하게 해주고 싶었다. 주방으로 가 낡은 국자를 꺼내 설탕을 두어 숟갈 펐다. 가스레인지의 파란 불꽃 위에서 설탕이 투명한 시럽으로 녹아내리다 이내 갈색 빛으로 변해갔다. 나는 숨을 죽이고 그 순간을 기다렸다. 너무 타서도 덜 녹아서도 안 되었다. 어머니가 그러셨던 것처럼 젓가락 끝으로 소다를 아주 조금 찍어 넣자 갈색 시럽이 부풀어 오르며 고소하고 달콤한 향기를 피워냈다. 아이처럼 마음이 설렜다. 쟁반 위에 동그랗게 모양을 만든 달고나를 들고 나가 민준이에게 건넸다. 민준아, 이건 할미가 어릴 때 먹던 거야. 아주 아주 맛있는 거란다. 민준이는 처음 보는 신기한 과자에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작은 손으로 조심스럽게 받아들었다. 한 입 베어 물고는 할머니, 달콤해요 하며 활짝 웃는 아이의 얼굴에 나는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했다. 바로 그 웃음, 그 행복을 위해 내가 이 낯선 곳까지 오지 않았던가. 바로 그 순간이었다. 퇴근하고 돌아온 수진이가 현관에 서서 그 광경을 목격한 것은, 어머니, 지금 애한테 뭘 먹이시는 거예요? 얼음장처럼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가 거실의 따스한 공기를 갈랐다. 나는 물론이고 민준이마저 놀라 어깨를 움츠렸다. 수진이는 하이힐 소리를 또각거리며 성큼성큼 다가와 민준이의 손에서 달고나를 가차없이 빼앗아 음식물 쓰레기통에 던져버렸다. 그리곤 물티슈로 아이의 입과 손을 마치 더러운 것이라도 묻은 양 거칠게 닦아내며 나를 쏘아붙였다. 어머니, 애한테 이런 걸 먹이시면 어떡해요? 이거 그냥 설탕 덩어리잖아요. 충치 생기고 몸에도 얼마나 안 좋은데요. 제가 민준이 먹는 거 신경 써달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어요. 그 목소리에는 단순한 걱정이 아니었다. 무지한 늙은이에 대한 경멸과 비난이 서슬퍼렇게 서려 있었다. 나는 순식간에 사랑하는 손주에게 독이라도 먹인 죄인이 되어 있었다. 민준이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저와 나를 번갈아 쳐다보다가 이내 제 과자를 빼앗긴 서름과 엄마의 무서운 얼굴에 놀라 와앙 울음을 터뜨렸다. 그 울음소리가 수십 개의 바늘이 되어 내 심장을 후벼 팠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내 손에 들린 낡은 국자가, 내 평생의 세월이, 내 사랑의 방식이 한순간에 몸에 안 좋은 설탕 덩어리가 되어 쓰레기통에 처박히는 것을 그저 멍하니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수진이는 우는 아이를 번쩍 안아 달래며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 버렸고 텅 빈 거실에는 나 혼자 남겨졌다. 온몸에 피가 발끝부터 싸늘하게 식어가는 기분이었다. 원망, 한탄, 그리고 깊이를 알 수 없는 회한이 검은 파도처럼 밀려왔다. 내가 이곳에 왜 와 있는 걸까? 내 남은 생을 바쳐 얻으려 했던 것이 고작 이런 냉대와 무시였던가. 그날 밤 나는 내 방 침대에 누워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다. 수진이의 그 차가운 눈빛과 얼음 송곳 같던 목소리가 귓가에 쟁쟁하게 울렸다. 이런 걸 먹이시면 어떡해요. 그 말이 칼이 되어 내 가슴을 헤집고 또 헤집었다. 나는 그저 손주가 예뻐서 내가 어릴 적 느꼈던 소박한 기쁨을 나눠주고 싶었을 뿐인데 그것이 이토록 큰 죄가 되는 세상일 줄은 정말 몰랐다. 눈을 감자 수십 년 전의 낡은 흑백 사진 같은 풍경이 눈앞에 파노라마처럼 펼쳐졌다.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모두가 허리띠를 졸라매던 시절, 찢어지게 가난했던 우리 집은 하루 세끼 챙겨 먹는 것조차 기적 같은 일이었다. 꽁보리밥에 멀건 된장국, 그리고 운이 좋아야 상에 오르던 김치 쪼가리가 우리 일곱 식구의 밥상 전부였다. 보릿고개를 넘길 때면 며칠씩 멀건 죽으로 허기진 배를 채우고 그마저도 없을 땐 물배를 채우고 잠들던 밤이 셀 수 없이 많았다. 그런 우리 남매에게 친정어머니가 아주 가끔 장에서 쌀 한 대박을 팔아 손에 쥔 몇 푼으로 설탕 한 봉지를 사 오신 날 만들어 주시던 달고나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행복의 맛이었다. 행여나 동생들이 더 먹을까 국자에 눌어붙은 마지막 한 조각까지 손가락으로 긁어 핥아먹던 기억. 그 달콤함은 단순히 혀끝의 즐거움이 아니었다. 그것은 힘겨운 시절을 버티게 해준 위로이자 가진 것 없는 어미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유일한 사치, 어머니의 사랑 그 자체였다. 나는 수진이에게 그 이야기를 단 한 번도 해준 적이 없다. 해봤자 구질구질한 옛날 이야기 타령으로 요즘 세상 물정 모르는 늙은이의 변명으로밖에 들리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이었다. 요즘 젊은 것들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관심도 없고 이해하려 들지도 않는다. 그저 자신들이 책에서 배우고 인터넷에서 찾아본 지식이 가장 옳고 현명하다고 믿을 뿐이다. 내 평생의 경험과 지혜는 그 애들의 세상에서는 그저 구식이고 비과학적인 것에 불과했다. 내 아들 현우를 키울 때만 해도 이러지 않았다. 남편은 몸이 약해 늘 빌빌거렸고 나는 밭일과 장사를 병행하며 억척같이 아들 하나를 키워냈다. 좋은 옷, 좋은 음식, 변변한 장난감 하나 사주지 못했지만 내 사랑만큼은 부족함 없이 주었다고 자부했다. 흙 묻은 손으로 밥을 집어먹어도 동네 아이들과 싸우다 넘어져 무릎이 깨져 피가 철철 나도 나는 괜찮다. 괜찮다. 사내 자식이 그 정도 상처는 달고 사는 기다. 툭툭 털고 일어나면 그만이다. 하고 다독였다. 그렇게 자란 내 아들은 누구보다 건강하고 반듯하게 자라주었다. 그런데 수진이는 민준이를 유리상자 속 화초처럼, 아니 무균실의 실험체처럼 키웠다. 유기농 인증 마크가 없으면 입에도 대지 못하게 하고 장난감 하나도 무슨 무슨 교육용 인증 마크가 붙은 비싼 것만 사들였다. 아이가 조금이라도 넘어질세라 집안의 모든 모서리에는 폭신한 보호대가 둘러져 있었고 하루에도 몇 번씩 아이의 손과 입에 소독제를 뿌려댔다. 그 정성이 갸륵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숨이 막혔다. 저렇게 자란 아이가 과연 세상에 거친 비바람을 어떻게 견뎌낼 수 있을까? 저러다 작은 돌부리에도 넘어져 영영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하지만 나는 그런 내 생각을 단 한 번도 입 밖으로 내지 않았다. 그것이 요즘의 방식이라는데 내가 나서서 분수를 두는 순간 나는 요즘 세상 모르는 무식한 시어머니가 될 것이 뻔했다. 아들 내외의 평화를 위해, 그리고 이 집에서 내 자리를 지키기 위해 나는 입을 닫고 귀를 막았다. 이 집으로 들어온 지난 일 년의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좋았다. 며느리는 나를 깍듯이 대했고 아들은 그런 아내를 고마워했다. 나는 매일 아침 따뜻한 밥을 지어 아들 내외를 출근시키고 민준이를 돌보는 일에서 새로운 삶의 보람을 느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보이지 않는 벽이 느껴졌다. 나는 이 집의 어른이 아니라 그저 월급 없는 육아 도우미, 가사 도우미에 불과했다. 수진이는 자신의 규칙들을 정중하지만 단호한 방식으로 내게 통보했다. 어머님, 민준이 간식은 제가 이 표에 적어놓은 것만 날짜 맞춰서 주세요. 티비는 아이 두뇌 발달에 안 좋으니 하루에 삼십 분 이상 보여주시면 절대 안 돼요. 이 영어 동화책은 그냥 읽어주시면 안 되고 이 씨디를 틀어서 원어민 발음대로 따라 읽어주셔야 효과가 있대요.
나는 그 모든 것을 따르려고 노력했다. 뒤처진 시어머니, 무능한 할머니가 되고 싶지 않아서, 아들 내외의 평화를 깨고 싶지 않아서 나는 내 평생의 지혜와 경험을 머릿속에서 지우고 수진이가 내미는 육아 지침서의 글자들을 놓아놓은 눈을 끔뻑이며 꾸역꾸역 머릿속에 밀어넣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나는 그 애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부족한 할머니일 뿐이었다. 내가 만든 나물 반찬을 보며 어머님, 이건 나트륨이 너무 많아요 라고 말할 때, 내가 민준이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면 어머님, 그런 비과학적인 이야기는 아이의 논리적 사고에 방해가 된대요 라고 지적할 때 나는 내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기분을 느껴야 했다. 가장 서럽고 비참한 것은 내 아들 현우의 태도였다. 현우는 언제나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아내의 편이었다. 내가 어쩌다 서운함을 토로할 때마다 그는 약속이라도 한 듯 난처한 얼굴로 말했다. 엄마, 수진이도 다 민준이 생각해서 그러는 거야. 요즘 육아 방식은 우리 때랑 많이 다르대. 엄마가 보기엔 좀 답답해도 그냥 수진이가 하자는 대로 맞춰주면 안 될까? 그 말은 내게 더 큰 상처가 되었다. 차라리 수진이의 날선 비난이 덜 아플 지경이었다. 내 아들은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니었다. 그는 이제 수진이의 남편이자 민준이의 아빠일 뿐 내 뱃속에서 열 달을 품어낳고 내 평생을 바쳐 키워낸 내 새끼, 세상 마지막까지 내 편이 되어줄 것이라 믿었던 내 아들은 아니었다. 나는 이 세 식구의 단란한 가정이라는 울타리 밖에서 철저히 고립되어 있었다. 나는 왜 아들을 이렇게밖에 키우지 못했을까? 깊은 회한이 뼛속까지 밀려왔다. 내가 조금 더 유별나게, 조금 더 이기적으로 아들을 키웠더라면 내 아들이 아내와 어머니 사이에서 현명하게 중심을 잡을 줄 아는 든든한 남자가 되었을까? 나는 그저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이 어머니의 도리라고만 믿었다. 아들이 성공하고 행복하면 그것으로 족하다고 생각했다. 그 결과 나는 아들의 행복한 가정이라는 그림 속에서 희미하게 지워져 가는 배경이 되어버렸다. 달고나 사건이 있고 난 다음날 아침 나는 처음으로 밥상을 차리지 않았다. 내 방에서 한 발짝도 나가지 않았다. 현우가 방문을 두드리며 엄마, 아침 안 드세요? 하고 물었지만 나는 속이 안 좋으니 너희끼리 알아서 챙겨 먹어라 하고 돌아 누워 버렸다. 그렇게 나만의 소심한 파업이 시작되었다.
나는 더 이상 그들의 식사를 챙기지도 민준이를 돌보지도 집안일에 손을 대지도 않았다. 그저 내 방에 틀어박혀 창밖의 회색빛 아파트들만 하염없이 바라보았다. 내가 없어져 봐야 내 귀한 줄을 알 것이라는 치졸한 생각마저 들었다. 집안의 공기는 금세 얼음장처럼 차가워졌다. 수진이는 눈에 띄게 힘들어했다. 혼자서 아이를 깨워 밥을 먹이고 옷을 입혀 유치원 버스를 태우고 엉망이 된 집을 뒤로하고 출근하는 일은 전쟁과도 같아 보였다. 퇴근 후에는 녹초가 되어 돌아와 밀린 집안일과 아이 저녁 식사, 목욕까지 시키느라 밤늦게까지 허둥댔다. 현우도 어쩔 줄 몰라 하며 내 방문 앞을 서성이고 수진이의 눈치를 살폈다. 며칠이 지나자 결국 현우가 먼저 내 방문을 열고 들어왔다. 엄마, 우리 얘기 좀 해. 나는 대답 없이 창밖만 보고 있었다. 현우는 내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내 거친 손을 잡았다. 엄마, 화 많이 났어. 그날 일은 수진이가 백 번 잘못했어. 내가 대신 사과할게. 응, 이제 그만 화 풀어, 엄마. 나는 그 손을 매몰차게 뿌리쳤다. 내가 뭘 안다고 사과를 해. 넌 아무것도 몰라. 알려고 하지도 않잖아. 내 목소리는 스스로도 놀랄 만큼 차갑고 날카로웠다. 결국 참았던 눈물이 터져 나왔다. 나는 지난 수십 년간 가슴속에 응어리져 있던 서름과 원망, 억울함을 잊힌 사람처럼 모두 쏟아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 아비 병수발까지 해가며 시장 바닥을 뒹굴며 너를 대학까지 보냈는데 내가 이 집에서 어떤 취급을 받고 사는지 아느냐고. 너는 왜 단 한 번도, 단 한 번이라도 내 편이 되어주지 않느냐고. 나는 어린아이처럼 울부짖었다. 현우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인 채 내 울음 섞인 절규를 온몸으로 받아내고 있었다. 녀석의 어깨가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그날 밤 수진이가 작은 과일 접시를 들고 내 방으로 들어왔다. 그 애의 얼굴도 며칠 사이 몹시 상하고 지쳐 보였다. 수진이는 접시를 머리맡에 내려놓고 내 앞에 조심스럽게 앉았다. 한참을 망설이던 그 애가 입을 열었다. 어머님, 그날은 제가 정말 죄송했어요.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돌아 누워 있었다. 제가 너무 제 생각만 했어요. 어머님 마음이 어떠셨을지 미처 헤아리지 못했어요.
그냥 민준이가 혹시라도 아플까 봐, 잘못될까 봐 너무 예민하게 굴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수진이는 고개를 깊이 숙였다. 그 애의 목소리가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나는 문득 그 애의 완벽해 보이던 얼굴에서 낯선 불안감과 슬픔을 읽었다. 늘 당당하고 자신만만해 보이던 며느리의 나약한 민낯을 처음으로 마주한 순간이었다. 저는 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몰라요. 저를 길러주신 할머니도 제가 대학 갈 때쯤 돌아가셨고요. 그래서 책이나 인터넷에 더 의지하게 되는 것 같아요. 누군가 정해준 완벽한 길을 따라가지 않으면 제가 뭔가 크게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민준이를 망치고 있는 것 같아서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처음 듣는 이야기였다. 나는 그 애가 그저 유별나고 똑똑한 척하는 아이라고만 생각했다. 그 이면에 그런 아픔과 불안이 숨겨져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 어미 없는 아이, 그 한마디가 내 모든 원망과 미움을 눈 녹듯 녹여내리는 것 같았다. 그 애 역시 나처럼 서툴고 불안한 어미일 뿐이었다. 그날 우리는 아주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다. 나는 내 어린 시절의 가난과 달고나에 얽힌 추억, 그리고 현우를 키우며 겪었던 기쁨과 슬픔을 이야기했고, 수진이는 제 엄마에 대한 희미한 그리움과 완벽한 엄마가 되어야 한다는 강박, 그리고 서툰 엄마로서의 불안감을 눈물과 함께 털어놓았다. 우리는 서로 다른 세월을 살아왔고 서로 다른 상처를 안고 있었다. 우리가 서로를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을 것이다. 하지만 적어도 서로의 아픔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안쓰러워할 수는 있었다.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바뀌지는 않았다. 여전히 우리는 가끔 부딪히고 서로의 방식에 고개를 갸웃거리기도 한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는 서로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사랑하는 방식이 다를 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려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수진이는 이제 가끔 내게 물어온다. 어머님, 현우 씨 어릴 때는 감기 걸리면 어떻게 하셨어요? 민준이가 밥을 너무 안 먹는데 무슨 좋은 방법 없을까요? 그러면 나는 신이 나서 내 옛날 방식들을 늘어놓는다.
물론 수진이가 내 말을 전부 따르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귀 기울여 들어주고 그중 몇 가지는 시도해보려 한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큰 위로와 존중을 받는다. 나는 더 이상 이 집에 쓸모없는 늙은이가 아니라 수십 년의 육아 경험을 가진 선배가 된 것이다. 며칠 전 민준이가 유치원에서 고구마를 한 아름 캐왔다. 나는 그 고구마로 마탕을 만들었다. 달콤한 조청을 입힌 마탕을 내밀자 옆에서 지켜보던 수진이가 웃으며 말했다. 어머니, 이건 설탕 덩어리보다 더한데요? 나는 그래도 이건 몸에 좋은 고구마니깐 괜찮다 하고 너스레를 떨었다. 우리는 함께 소리 내어 웃었다. 민준이는 할머니, 또 해주세요 하며 행복하게 마탕을 먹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며 나는 생각했다. 어쩌면 세상은 그렇게 조금씩 서로에게 물들어가는 것인지도 모른다고. 내 세상과 며느리의 세상이 완전히 하나가 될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함께 웃고 서로의 음식을 나누어 먹는 순간들이 모여 우리가 함께 살아갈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는 있을 거라고. 내가 떠나온 시골집은 남편과의 추억이 담긴 나의 집이었고 이곳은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손주와 함께 새로운 추억을 쌓아갈 우리 모두의 집이었다. 창밖으로 들어오는 가을 햇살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지는 오후였다. 나는 더 이상 새장 속에 갇힌 늙은 새가 아니었다. 나는 이 집의 어른, 현우의 어머니, 민준이의 할머니, 그리고 수진이의 또 다른 어머니였다.